자신이 죽인 여성들의 초상화를 그려 벽에 붙여놓고 있는 사형수 이야기. 24년 11월 최근 한 방송에서 오랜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는 가평 예비교사 유기 사건에 대해 범인이 강호순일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다. 호감형 얼굴과 특유의 말솜씨로 여성들을 유인했으며 밝혀지지 않은 여죄가 더 있을 연쇄살인범으로 대한민국의 흉악범을 논할 때 유영철과 함께 가장 먼저 언급되는 인물이다. 그의 생애부터 연쇄살인범이 되기까지의 이야기를 시작한다. 강호순은 1969년 10월 10일 충청남도 서천군 농촌에서 오남매 중 셋째로 태어났다. 그의 아버지는 엄격했지만 이유 없이 그를 체벌한 적은 없었고 가정형편 또한 평범했으며 자족 간의 큰 갈등도 없었다. 학창시절 성적은 평범한 편이며 평균적인 지능을 보였고 공부보다는 유도와 태권도를 즐겼다. 이웃과 동료들에 따르면 내성적이면서도 사교적인 면이 있었다고 한다. 서천에서 초중등 교육을 마치고 1989년 충청남도 부여군의 농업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군 부사관으로 입대했지만 휴가 기간에 소를 훔치다 걸려서 불명예 제대를 한다. 성장 과정에서 특별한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으나 판결문에 따르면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가정폭력을 행사한 적이 있었다 한다. 1992년부터 2005년까지 결혼을 4번 했고 아들도 셋이나 있다. 첫째 부인과의 사이에 두 아들이 있고 둘째 부인과의 사이에는 막내 아들이 있다. 1998년경 첫째 부인과 이혼한 후 화성시 비봉면으로 이사하여 1년 뒤 둘째 부인과 재혼했으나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된다. 그가 살던 곳은 첫 번째 살해 피해자가 암매장된 장소에서 약 2km밖에 안 떨어져 있다 한다. 그러던 중 2004년 무렵이 되어 경기도 남부 일대에서 여성들이 계속 실종되는 사건들이 발생한다. 실종될 때마다 명확한 증거는 없는데 거의 비슷한 지역에서 실종 사건이 일어나서 연쇄 실종이라면서 보도된다. 그중 군포에서 여대생이 실종되는 사건이 일어났는데 실종된 여대생을 살해하고 피해자 카드로 돈을 인출하려다 CCTV에 찍힌 것이 결정적 단서가 되어 덜미가 잡히자 자신의 승용차를 불태워 의심을 키웠고 결국 경찰에 체포된다. 그는 경찰에 붙잡히고도 증거 가져와라며 항변했지만 CCTV에 비친 얼굴과 강호순의 옷에 묻어있던 피해자의 혈액이 증거가 되어 범인으로 확정되면서 그간의 악행이 세상에 드러나게 된다. 강호순은 여성 편력 또한 심했고 주변 사람들에게 여성을 속이는 것이 쉽다고 자랑을 하였으며 실제로 낯선 여성들을 유혹해 성공한 적도 많았다고 한다. 연쇄살인이 시작되기 전 2005년에는 네 번째 아내와 장모를 방화로 살해해 거액의 생명보험금을 탔던 적도 있는데 그때 경찰은 단순 화재로 결론 내렸고 유가족의 요청으로 재수사가 시작됐지만 별다른 결과를 얻지 못했다. 방화 이후 그는 유흥업소와 정신과를 다니며 전국을 방황했고 강원도에서 군청 직원을 강간 살해하면서 그의 연쇄살인이 시작된다. 그 후 2005년 10월부터 2008년 12월까지 총 10명을 살해한 연쇄살인범이 된다. 2006년 9월 7일 강원도 정선군에서 출근하던 군청 여직원 윤모 씨 23세를 차량에 유인해 납치, 성폭행 후 살해, 시신은 야산의 암매장. 2006년 12월 14일 경기도 군포시에서 노래방 도우미 배모 씨 45세를 차에 태워 살해 후 야산의 암매장. 2006년 12월 24일 경기도 수원시에서 노래방 도우미 박모 씨 36세를 살해 후 야산의 암매장. 2007년 1월 3일 경기도 화성시에서 회사원 박모 씨 50세를 납치, 성폭행 후 살해 시신은 야산의 암매장. 2007년 1월 6일 경기도 안양시에서 노래방 도우미 김모 씨 39세를 납치, 성폭행 후 살해, 시신은 공터의 암매장. 2007년 1월 7일 경기도 수원시에서 여대생 연모 씨 20세를 살해 후 하천변의 암매장. 2008년 11월 9일 경기도 수원시에서 주부 김모 씨 48세를 살해 후 야산의 암매장. 2008년 12월 19일 경기도 군포시에서 여대생 안모 씨 21세를 살해 후 논두렁의 암매장. 2006년 강원도에서 실종된 정선군청 여직원 사건이 그의 첫 번째 공식 희생자로 밝혀진다. 강호순은 겉으로는 호감형 인상을 주며 동네 주민들에게 신뢰를 쌓았지만 밤이면 차량을 이용해 희생양을 찾아다녔다. 그는 주로 버스 정류장에 혼자 있는 여성을 태워준 후 강간하고 살해했으며 시신을 암매장했다. 범행 당시 피해자들의 손톱을 가위로 잘라 혈흔을 남기지 않았고 차량을 소각하는 등의 치밀함을 보였다. 체포 후 그의 신상이 공개되자 내 얼굴 공개됐는데 자식들은 어쩌라고 이 식의 항의를 했고 가족에 대한 걱정을 표현했으나 실제로는 가족들에게는 무관심했던 것으로 전해진다. 그의 희생자는 방화 사건을 제외하고 최소 8명으로 알려졌지만 추가 희생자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한다. 범행 도구에서 다른 피해자의 DNA가 발견되기도 했는데 실종자들의 DNA와 대조하지 못해 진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다. 강호순은 이전의 유영철이나 정남규와 같은 연쇄살인범과 유사하면서도 몇 가지 차이점은 있다. 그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살인을 저지르는 전형적인 연쇄살인범이었지만 어린 시절의 정신적 외상이나 사회적 소외 같은 흔한 배경이 없었다. 자기 절제력이 강하고 냉정했으며 범죄를 자랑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유영철과 달랐다. 또한 호감형 외모를 가지고 있었으며 이를 통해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었고 그러한 외모와 언변은 그가 범죄를 저지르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그는 면담 시에도 자신감이 넘치며 상황을 주도하려는 성향을 보이기도 했고 자존심 또한 강하며 여성 편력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적극적이었지만 수사 과정에서는 매우 차분하고 협조적이지 않았다. 그는 변호사를 거부하고 유가족에게 사과하기도 했지만 진정한 반성은 없었다고 한다. 뻔뻔한 태도는 구치소에서도 이어졌고 교도관들에게는 자신을 왕처럼 대하라는 태도를 보이기도 한다. 2021년 8월 그는 한 방송국에 편지를 보내 교도관들이 자신을 음해하고 억울한 누명을 씌웠다고 주장하며 조주빈 역시 억울하게 징벌받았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서울구치소 측은 그의 주장을 일축하며 강호순이 협박받거나 억울한 누명을 썼다는 증거가 없다며 반박하기도 했다. 한 범죄심리학자는 강호순이 주목받고 싶은 마음에 이러한 편지를 보냈다고 추정했다. 10년이 지나 그의 이름이 잊혀가는 것을 우려한 강호순이 자신을 다시 주목받게 하려는 의도였다는 분석이라 한다. 강호순은 교도소에서 한 프로파일러 교수와 처음 대면했을 때 나랑 대화할 거면 물이라도 들고 와야지 맨손으로 오는 것이냐 고 말했으며 이는 사이코패스가 타인을 통제하려는 심리를 반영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에 그의 요구를 거부하고 강호순에게 나는 당신 물 떠다 주는 사람이 아니다. 내가 필요하면 그때 가져다 준다고 응수하며 면담을 진행했다고 밝혔다. 그는 유영철이나 정남규와 달리 말수가 적고 감정 통제에 능숙했으며 피해자가 자신의 영역으로 완벽하게 들어올 때까지 분노를 표출하지 않고 질문을 던지면 의도를 미리 파악하고 방어적으로 대처했다고 한다. 또한 전문가들은 강호순 또한 호감형 외모와 언변으로 피해자들의 경계심을 허물어 성폭행과 살인을 저질렀다고 분석한다. 제1심 재판에서 강호순은 7명의 살인은 인정했으나 2005년 10월 30일 장모와 넷째 부인을 살해한 혐의는 강력히 부인했다. 2009년 4월 8일 결심 공판에서 검사는 강호순에게 사형을 구형했으며 4월 22일 선고 공판에서 수원지법 안산지원은 강호순에게 사형을 선고한다. 범행의 반사회성 및 사회적 해악을 고려하여 사형을 선고하였고 강호순은 1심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하게 된다. 항소심 서울고등법원 형사 3부는 2009년 7월 23일 강호순의 항소를 기각하고 최종 사형을 선고했다. 강호순은 최후 진술에서 스스로 사형이 부합하다고 인정했고 상고를 포기해 2009년 7월 31일 사형이 확정된다. 강호순은 2005년 10월부터 2008년 12월까지 총 10명을 살해한 연쇄살인범이며 그의 범죄는 대한민국에서 강력범죄 피의자의 신상공개 법률이 마련되는 계기가 되었다. 현재 그는 의왕의 서울 구치소 독방에서 복역 중이고 체포 및 사형 확정 후에도 반성의 기미 없이 태연하게 행동하고 있으며 동료 재소자들을 노예처럼 부리며 왕처럼 생활해 담당 형사와 교도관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다. 하루빨리 강호순의 사형이 집행되어 아까운 세금 낭비가 없길 바라며 강호순에 대한 의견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